다시 하나, 둘, 셋, 만세! 하나, 둘, 셋, 점프! 둘, 셋, 점프! 시작!
안녕하세요, 야무진TV입니다.
<laughs> 네, 야무진TV의 쭈니 그리고 지훈입니다. 아, 오늘 우리가 어디 가죠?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가려면 뭐 타고 가요?
비행기.
비행기 타고 가요. 아빠랑 지훈이랑 단둘이 우리 제주도 가죠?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응.
기대돼요? 자, 우리 신나게 한번 떠나보자. 자, 화이팅! 하이파이브! 야, 뭐야! <laughs> 다시 하이파이브! 예! 자, 지훈이랑 수속을 밟고 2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어요. 지훈아, 지훈아, Go! 제주도 한번 해줘.
하양.
Go! 제주도! Let's go! 제주도 해봐.
아빠, 제주도 아빠 대신.
어? 아빠 제주도? 자, 오늘 제주도 아태대회를 위해서 지금 출발 대기 중입니다. 여기 청주공항입니다.
어디야, 정지훈? 정지훈 어디야?
어디냐고 엄마가 물어보네.
몰라.
<laughs> 여기 청주공항.
청주공항.
청주공항입니다.
청주공항.
집으로 와. 지훈이 보고 싶어.
들고 있어, 지금.
집으로 와.
왜?
엄마 잘 갔다 올게 해야지.
엄마 잘 갔다 올게.
안녕.
<laughs> 야, 되게 관심이 없는 것 같다, 너.
잘 갔다 와. 조심히 갔다 와.
<laughs> 엄마한테.
먹어? 먹어도 되지?
야, 자기 사탕 먹는 것만 관심 있어, 지금.
그래. 알았어.
먹어?
조심히 갔다 와. 조심히 잘.
먹어도 되지?
잘 갔다 올게.
먹어도 되지? 먹어도 되지?
빠이빠이, 빠이빠이.
먹어도 되지?
사랑해.
나도.
아, 먹어?
음.
먹어?
네, 안근희 부회장님, 안근희 이모가 준 마카롱이에요. 지훈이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얌얌얌. 이건 무슨 맛인가요? 안 들려요. 무슨 맛이에요? <laughs> 무슨 맛인지 알려줘야지. 아빠도 한 입 주세요. 아, 맛있네요.
엄청 맛있다. 지금은 지훈이의 마카롱 먹방 시간입니다. 지훈아, 맛있게 먹는 거 보여줘봐. 자, 엄청 맛있는 표정 지어줘봐. 맛있어. 지훈아, 엄청 맛있는 표정. 옆에 저기 회장님도 하나 드려야지.
삼촌 하나 줄 거야? 먹어도 돼? 너 또 울라고 우는 거 아니지?
<laughs>
잘 먹을게.
집 보인다.
이 뭐야?
보여? 집도 보여.
오! 오! 오, 어디가? 지훈아, 어디가? 아! 아! 자, 이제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주도에 도착했고 지훈이는 막 빼글빼글 돌고 있어요. 일로 와봐, 빨리. 알지? 하나, 둘, 셋. 제일 잘했어. 여기서 위로, 위로. 하나, 둘, 셋. 만세! 잘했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높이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만세! <laughs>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이거 봐라, 이거.
이게 뭐냐?
<laughs> 버스에다 고정시켰다, 그치?
이게 뭐냐 근데?
이게 뭐냐? <laughs> 정지훈 얼굴이 나오냐? <laughs> 야, 코딱지가 보일 것 같아, 정지훈. 정지훈, 정지훈, 저거 해봐.
아,
정지훈 코는 어디 있냐? 여기. 입은 어디 있냐? 여기. 야, 너 코딱지 왜 이렇게 팠어? 너 코딱지 입으로 먹으려고? <laughs>
무청이 왜 이렇게 생긴?
자, 이렇게 우리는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숙소로.
똥꼬로 가고 있습니다.
맨날 똥꿀이야, 맨날. 자, 이곳은 제주 애월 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수영장에 왜 벌레 있어? 수영장에 벌레 있어, 아빠.
지훈이 뭐 개미를 날려버리고 있나요?
개미 조금 날렸어.
개미 날리고 있죠?
미리 와 있어가지고 많이 먹었을 거야.
아, 소시지 구워줄까? 알았어.
이거 먹어.
어떤 거?
이거.
어이, 전복구이네.
숟가락 쥐고.
아무거나 다 구워주세요.
전복 저걸 많이 먹어야지. 한번 먹어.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니 지금 여기가 찍고 있는 거야. 이렇게 찍고 있는 거야. 이거 봐봐, 이렇게 찍고 있지? 이렇게? 응.
그만 먹어.